어서오세요. 여기는 개발자리, 그리고 저는 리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버튼을 눌러서 이 숫자들이 입력이 되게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먼저 이 위에 들어가야죠. 예를 들면 텍스트 여기에 뭐 1, 2, 3 하면은 여기에 들어가야 하는데, 네, 하하, 이렇게 해볼까요? 이러면 조금, 네, 이렇게 spacer를 넣으면 그나마 조금 낫죠. 이 밑에 tab bar가 없긴 하지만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세 개 똑같이, 네, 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네, 뭐가 마음에 안 드냐면 이제 우리는 이렇게 뭐가 있다가 없다가 해야 될 일들이 있는데 얘가 이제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나는 여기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아예 그냥 VStack의 크기를 잡아줍시다. 뭐 이렇게 넣고, 네, height 한 200. 그러면 얘가 있든 없든 움직이지 않죠. 네, 좋습니다. 자, 여기서 네, 눌렀을 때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죠. 한번 해볼까요? Font system size 32. 네, 얼추 맞는 것 같아요. Bold 필요 없겠죠? 들어가 있지 않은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 뭐 귀엽게 번호 추가, foreground color blue, 그리고 약간의 패딩을 줘볼까요? 패딩 점 vertical 10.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뭐 다 됐어요. 다 됐습니다. 얘가 이 버튼이 눌렀을 때 이게 이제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1, 2, 3이 변수가 되어야겠네요. State bar input number, number라고 쓰고 string으로 쓰기. 네, 일단은 빈칸 넣어놓고 여기다가 text input number 그리고 if input number가 빈칸이 아닐 때만 보이는 거죠. 자, 그럼 여기다가 1 넣으면 같이 보이고 빈칸일 땐 같이 사라지고 밑에는 안 움직이고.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번호가 이 버튼에 의해서 바뀌어야죠. 근데 우리가 보던 버튼이랑 좀 다르게 생겼네요. 왜냐면 우리가 생각했던 버튼은 지금 여기처럼 이 눌렀을 때 액션 하는 파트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요 녀석을 넘겨줄 겁니다. 어디다가? 버튼에다가. 그리고 그 버튼을 이용해서 바꾸는 거죠. 묶여있는 값이죠. Binding var input number. 이름은 좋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지으면 안 되는데, 네. Input number 그리고 이거죠. 지금 버튼이 눌리는 것만 해볼게요. 만약에 버튼이 눌리면 input number는 눌린 거죠. 뭐가 눌렸죠? Dial main number로 눌린 거죠. dial.main number. 자, 그러면 build 에러가 하나 납니다. 어디서? 여기서. 콤마, 여기 뭐 넣어야 되죠? Input number binding이기 때문에 이렇게 state 변수로 넣어주면은 끝. 해볼까요? 제발 제발 제발. 얍. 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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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1, 2, 3, 4, 5, 6, 7, 8, 9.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너무나 명백하죠. 이게 는이 아니고 더하기는 으로 바꾸면 오예 번호가 되죠. 자, 그럼 마찬가지로 하나만 더 해봅시다. 요 전화번호처럼, 이 번호가 아니죠. 이 UI죠. 만약에 폰 번호가 이제 이게 아니라면, 요게 아니라면 요 옆에다가 요 빼기 버튼을 넣어줘야 돼요. 와, 와, <laughs> 큰일 났다. 우리 구조상으로 지금 보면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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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와, 이렇게 해볼까요? 만약에 아니면 텍스트 하나 넣죠. D 이러면 D가 어디 들어갈 것인가? 오, 오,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네, 쉽지 않네요. 우리가 너무나 <laughs> 잘 묶어 놓았기 때문에 이 옆에다가 어떻게 넣어야 될지 감이 잘 안 오네요. 일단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뭐 이쯤에다 한번 넣어볼까요? 버튼을 여기다 하나 넣죠. 자, 버튼 하나 넣고 저 버튼은 어떻게 동작을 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보면 이 버튼을 눌렀을 때는 숫자가 하나 사라짐. 그리고 레이블은 저 뭐야 이거, 오각형 모양. 와우, 요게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이겠죠. 자, 그러면 여태까지 했던 거 빠르게 정리 한번 해볼게요. 우리는 요 위에다가 이 녀석을 넣었어요. 숫자가 들어가면 보이도록 하는 녀석, 그리고 얘가 어떤 숫자를 보이게 할 건지, 그리고 그 숫자는 이 버튼에게 값을 넘겨주고 그 버튼에 들어가 보면은 네가 보내준 숫자는 얘로 바꿀게 라고 해줍니다. 값을 하나 넘겨받아서 그 값을 처리해 주죠. 이런 식으로 영롱하죠? 네, 이 뒤에 해야 될 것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일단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